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만들어요.
친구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냈나요? 많이 많이 보고 싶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요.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곡식과 과일들 잘 자라게 해주신 하나님께, 우리들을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주일이에요. 오늘도 온 몸과 마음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께 흰눈처럼 양털처럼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이 멋진 가을과 땅 위의 풍성한 열매들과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건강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잘 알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착한 행동으로 나누어 주는 빛나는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를 지키시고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 말씀 들을 시간이에요. 가만히 가만히 찬양하겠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들어보아요. 조용히 조용히 귀 기울여요. 주님 말씀하세요. 주님 속삭이세요. 나를 사랑한다고, 나를 기뻐한다고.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 인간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눈은 반짝반짝, 귀는 쫑긋쫑긋, 손은 무릎. 바른 자세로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아요. 오늘 말씀 제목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감사하며 살아가요. 친구들, 우리 빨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을 만나 볼까요? 우와, 여기는 가나안 땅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에 도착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정말 정말 기뻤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걱정이 생겼대요. 무슨 일일까요?
가나안 땅 사람들은 농사를 짓는데 우리는 농사를 지어본 적이 없어요. 어머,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두 손을 꼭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 드렸어요.
하나님, 저희가 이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뚝딱뚝딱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막을 짓고 집도 지었어요. 휘리릭 휘리릭 이스라엘 사람들은 씨를 뿌리고 포도나무를 잘 돌보았어요.
친구들, 째깍째깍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곡식들과 포도 열매가 잘 자랐을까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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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포도가 탱글탱글, 곡식들이 가득가득. 이스라엘 사람들은 많이 많이 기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곳에서 나온 첫 열매를 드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웃들과 함께 나누며 즐거워하라고 하셨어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요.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어떻게 감사드렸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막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렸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정성껏 예물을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송보송 제일 먼저 태어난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배불리 먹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차곡차곡 가장 잘 익은 곡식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가나안 땅으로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탱글탱글 가장 좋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곡식과 과일들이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물조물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하나님께 드렸어요.
우와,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멋지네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이웃들을 찾아갔어요. 우리도 같이 가볼까요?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해 주셨어요. 우리 함께 나누어 먹어요.
우와, 정말 고맙습니다.
덩실덩실 사람들은 함께 즐거워했어요.
우와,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신 곡식과 열매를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참 보기 좋네요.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말씀 퀴즈를 잘 듣고 정답을 큰 소리로 말해 보아요. 첫 번째 퀴즈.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먼저 누구에게 감사드렸나요? 맞아요. 하나님께 감사드렸어요. 두 번째 퀴즈. 하나님께 감사드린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를 찾아갔나요? 네, 맞아요. 이웃들을 찾아가서 곡식과 열매들을 나누며 즐거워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참 잘했어요. 칭찬 열매 꾹 붙이세요. 친구들, 오늘은요, 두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제일 먼저 하나님께 감사해요. 이 나무는 감사나무예요. 포도나무에는 포도 열매가 열리는 것처럼 감사나무에는 감사 열매가 열린대요. 목사님의 감사나무에는 어떤 감사 열매가 열렸을까요?
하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요, 곰곰이 잘 생각해보고 주보에 있는 감사나무에 꼭 적어보세요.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이웃들과 나누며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우리 믿음이를 만나 보아요.
혼자 사시는 할아버지 집에 왔어요. 할아버지, 쌀을 나누어 드릴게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할아버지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몸이 아프신 할머니 집에 왔어요. 할머니, 따뜻한 호박죽을 가져왔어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할머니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옆집에 사는 아주머니 집에 왔어요. 아주머니, 빵을 나누어 드릴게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아주머니 가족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어요.
친구들, 우리도 믿음이처럼 이웃을 돌아보고 가진 것을 조금씩 나누며 살아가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도요 많이 많이 기뻐하시고요. 이웃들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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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할 거예요. 우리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웃들과 나누어요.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 해주세요. 이웃들과 조금씩 나누며 살게 해주세요. 감사나무에 감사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 찬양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찬양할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주기도문 찬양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동행하는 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와 함께 십일월의 말씀 같이 외워봅시다.
엄마, 아빠 용돈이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먹었다가 용돈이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이번 한 주도 십일월의 말씀 열심히 하면서 힘차게 화이팅 하세요. 안녕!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노래하며 주님께 춤을 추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길 예쁜 마음 준비해요. 예수님 손잡고 가는 길 사랑 가득 준비해요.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예배하며 주님께 내 마음 꼭 드릴 거야. 이 설레는 마음 내 마음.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잘 드렸어요. 최고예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요. 다음 주일에 다시 만나요. 많이 많이 사랑해요. 안녕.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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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